안녕하세요. 오늘은 강의를 준비하면서 이제 기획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지금 저도 강의를 한 지가 지금 몇 년 되는 것 같아요. 한 5년 정도는 강의 시장에서 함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전에는 뭐 학원 사업을 했기 때문에 역시 뭐 교육사업까지 치면은 거의 한 10년 정도, 한 이 정도는 아마 교육사업에서 계속 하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자, 이 와중에 이제 강의를 기획하시는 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. 일단 콘텐츠, 강의를 하시는 분들은 콘텐츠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콘텐츠가 뭐 1번부터 즉 할 수 있는 거죠. 내가 할 수 있는 수업들이 있어요. 그 수업마다 콘텐츠들이 포함되어 있죠. 그래서 저도 보면은 컴퓨터에 수많은 폴더들이 이렇게 하나씩 있습니다. 뭐 취업 대비, 혹은 뭐 리더십, 뭐 이런 것부터 해서 소통, 이런 폴더들이 많이 있어요. 그럼 그 폴더 안에는 1교시, 2교시, 3교시, 4교시 정도로 할 수 있는 컨텐츠들이 있단 말이에요. 그런데 이제 지금 시점에서 2022년이 된 시점에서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고민은 그런 컨텐츠들을 뭐 많은 그 컨텐츠 하나하나들을 다 좀 독립을 시켜 놓고 독립적으로 독립된 파일로 혹은 뭐 PPT, 저는 애플을 쓰니까 키노트를 씁니다. 키노트로 좀 독립된 파일로 만들어 놓고 강의 때마다 목차들만 정해 놓고 이 목차들에 해당되는 파일들을 열어서 강의를 할 수 있는 구조를 좀 만들어야겠다. 그런 생각을 합니다. 뭐 예전에도 이런 생각을 했지만 다시 한번 그래서 정리를 해야겠다. 이 정리는 되게 소그룹 뭐 발표 파일, PPT라고 할게요. PPT 파일로 더 해놔야겠다. 그래서 가끔 다양한 뭐 책이나 컨텐츠들을 보다 보면은 그 각각의 어떤 한 파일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는 지식과 정보들이 옵니다. 이럴 때 요거를 업그레이드 시키기 위해서는 그렇게 각각의 파일로 가지고 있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인 것 같다. 그 효율성을 따져가지고 이런 선택을 지금 고민하고 있고요. 그러면 이게 기존에 있는 방식과 차이는 뭐냐? 조금의 그 효율성과 편리성이죠. 제가 어떤 책을 보거나 뭐 영상이나 이런 걸 통해서 어떤 감명, 감동, 자극을 받으면, inspiration, 영감을 받으면 얘를 적용하려면은 결국에는 세분화된 작은 PPT들이 아마 더 업그레이드 하기가 쉬운 것 같다라는 거죠.
그래서 저도 지금 이렇게 생각 정리를 하기 위해서 적어보면서 여러분들이랑 이제 아이디어 공유를 하고 있는 거고요. 강의를 준비하시는 많은 분들도 역시 강의 준비하시는 분들도 내가 할 수 있는 컨텐츠가 무엇인지, 나의 컨텐츠가 어떤 게 있는지, 종류, 그죠? 나의 종류, 얘네들 잘 세분화시켜서 파일로 가지고 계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나서 그것들을 어떤 분류를 해놔야겠죠? 분류를 해놓고, 그리고 업그레이드를 계속한다. 그리고 계속 활용하는 방법, 혹은 홍보, 마케팅, 이런 식으로 계속 하면은 참 괜찮을 것 같고요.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결국에는 요 종류를 생산해서 끊임없이 업그레이드를 해서 아주 high quality로 만들어낸다. 이게 이제 중요한 것 같아요. 저도 최근에 보니까 되게 잘 만든 PPT들을 보면은 확실히 좋아요. 좋고 감동도 받고, 네, 영감도 받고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좀 잘 만드는 PPT로 가기 위해서는 이렇게 세분화된 종류들을 좀 가지시는 게 좋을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. 단순히 기본적인 생각이고 누구나 할 수 있는 생각인데요. 그 생각을 공유해 봤고요. 이렇게 자꾸 공유하는 이유는 이 생각에서 예전에는 생각만 해도 괜찮은 시대였는데 요즘에는 생각에서 우리가 가야 될 것들 실천, 행동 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저도 이렇게 여러분들이랑 공유를 해봤습니다. 자, 강사가 되고자 하시는 분들, 강의를 꿈꾸시는 분들, 꿈꾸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. 자, 모두 화이팅 하시고요. 그럼 다음에 또 만날게요. 감사합니다.